아, 뭐야, 이거 왜 안 치우고 갔어? 아이, 정말. 에이. 아, 안 치우고 갔어. 왔어, 이제 왔어?
어.
야, 왜 안 치우고 갔어, 이걸?
냅둬, 줄게.
이거 치워야지. 아, 진짜.
빨리 치워. 몇 개 없네. 얼마 된다고?
나,
빨리 치워, 빨리 치워.
네가 해야지, 이거를.
빨리 치워. 아, 얼마 되지도 않구만. 뭘 그거 가지고 그래. 아이고, 참, 진짜. 아, 힘들어 죽겠구만. 뭐 몇 개 된다고. 치워, 이렇게. 해.
자랑해, 그거 해.
허, 참.
해봐.
하는 김에 다 하고 가, 이거.
에이그, 진짜. 자, 내 용돈 줄게.
만 원?
자.
에이구, 참. 에이구. 에이구.
<laughs> 자, 됐냐?
쉬어, 쉬어. 내가 할게.
그래.
쉬어, 쉬어.
<laughs>
뭘 또, 여기 다 시키면 되지, 뭘 또 그렇게, 아이고.
아이, 그니까 좀 하란 말이야.
쉬어, 쉬어, 쉬어.
누나 좀 쉬고 있어도 되냐?
아이고, 얼마든지, 얼마든지. 에이. 근데 이거 얼마 안 돼, 이거. 금방해, 금방해.
누나 도와줄게. 예.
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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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됐어, 됐어. 아, 네, 네.
네, 어제 좀 바빴어?
어제?
좀 바빴어?
어제 좀 바빴네.
그래.
아, 그래서 내가 못 치웠지, 이걸 내가 이렇게 뭐, 이거 한 끼 받았으면 내가 이거 다 치워갔지, 내가 못 치웠을까봐.
바빠야지. 음, 그랬죠.
그래, 그래.
음, 그래, 그래, 그래.
아이고.
잘했죠, 잘했죠.
아이고, 어제 좀 바빴어. 그래. 아, 간만에 땀 좀 흘렸네. 음, 이거 씨, 안 되겠다.
잘했죠, 잘했죠.